뷰티스테이션 더쇼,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한 더쇼 오브 베스트 코너입니다. <laughs> 춤추는 거 안 보였지? <laughs> 아, 오늘 보여드릴 더쇼 오브 베스트는 바로 우리 늦캉스에 어울리는 면세점 베스트 오입니다.
원래 남들 다 사는 거는 꼭 사고 싶잖아요.
궁금하죠?
써보고 싶잖아요.
맞아요. 나만 안 사면 뒤처진 느낌 들고 면세점 그 화려한 곳에서 뭘 살지 모를 때 요 정보 필요하거든요.
네. 맞아요.
그래서 저희가 이십, 삼십 대 여성들이 면세점에 가면 꼭 사는 아이템 베스트 오를 한번 저희가 정리를 해봤는데요. 여기서 내가 이거 써본 적 있다 하면 시끄럽게 떠들어 주시면 돼요.
아. <laughs>
<laughs> 자, 오 위!
오 위는?
아,
바이오더마 클렌징 워터. 워낙에 유명하죠?
아우. 해외에서 모델들은 바쁠 때 이거 그냥 스킨으로 쓰기도 한대요.
어, 그래요?
너무 순해가지고.
음, 바이오더마가 약간 약국에서 팔던 제품이기 때문에 확실히 좀 믿고 좀 쓸 수 있는 제품이기도 해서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자, 그러면 사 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 아는 제품 나오는 거 아니에요?
사 위는?
따란! 자, 이거 지오지오
이거 뭐죠?
아.
알마니 이거 아시죠? 딱 쓰면 뭔가 실크처럼 피부가 이렇게 변해요.
저 이거 한번 써봐도 돼요?
뽀송뽀송하게 피부에. 똥.
아, 우와.
약간 비, 이렇게 문질러 보세요. 굉장히 보송보송하게.
파우더리하게 좀 마무리가 되나 봐요. 오, 진짜?
음, 그쵸? 평소에 유분기가 많다라고 하면 쓰시면 좋은데 어떠세요, 재윤 씨?
어.
어, 잘못 바른 것 같아요.
어, <laughs>
<laughs> 하얘졌어요.
회색됐어요.
아, 이 정도로, 이 정도로 이렇게 커버력이 좋네요.
회색됐어요.
네.
아,
그러면 대망의 삼 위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
삼 위는?
삼 위.
이거는 명불허전이죠.
어?
아.
키엘 울트라 페이셜 크림.
이거는 제가 사용하는 건데요?
이건 남자분들도 많이 쓰시죠? 그쵸?
네, 이거 저 면세점 갈 때마다 꼭 사는 제품이거든요.
네. 이거는 뭐랄까 피부계 바셀린 같은 느낌?
그쵸.
<laughs> 순위가 두 개밖에 안 나왔어요.
네, 궁금해요.
벌써
예, 이 위.
이 위가 뭘까? 아!
요거 요거 요거.
이 제품!
이거는 면세점뿐만 아니라 기내에서도 어쩔 수 없이 악마의 유혹처럼 사게 되는 디올 립 글로우.
네. 그렇죠. 몇 년 전부터 이게 여자분들한테 인기가 되게 많았었어요.
네. 이건 그리고 남자분들도 쓰셔도 돼요. 자연스러운 컬러가 되기 때문에 남성분들이 바르셔도 그럼 이걸 바르면 좀 생기가 도는 느낌.
이게 맞아요. 맞아요.
<laughs> 자, 가장 이 높은 자리를 차지한 아이템은
과연
일 위.
무엇일까요? 동석 씨가 한번.
네, 제가 한번 가져오겠습니다.
꼭 살 거야.
어? 이 제품
아! 전지현 선배님 때문에 그 별은 네?
네, 별.
아, 뭐냐 별에서 온 그대 때문에 또 한국에서뿐만이 아니라 나이 차이, 나이 티 난다 이거 편집 좀 해주세요.
별은 내가 약간 나올 뻔했어요.
저도 좀 살아야죠.
<laughs> 드라마 하나 때문에 중국에서도 사재기로 유명한
네, 장난 아니었죠.
아,
그 틴트입니다. 컬러는 워낙에 다양하기도 하지만 유난히 좀 사랑받는 컬러가 바로
되게 여러 가지, 네.
우와, 되게 예쁘다.
이 컬러인데 코랄빛이 나는 핑크 색깔이에요. 부담 없게 자연스럽게 표현하기에 딱 알맞은 컬러기도 하죠.
맞아요.
서프라이즈로 선물을 하고 싶은데 이 정보가 전혀 없으니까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.
네. 그렇죠. 그렇죠.
괜히 이상한 거 샀다가 주면 또 센스 없다 소리 듣고.
혼나요. 그렇죠.
맞아. 사실 기초 제품이나 향수 이런 거는 취향이 너무
음.
네.
맞아요.
확실해가지고 좀 걱정되는데 이런 것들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
음.
더쇼 오브 베스트 면세점 BEST 파이브 좋으셨다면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꾹꾹.
꾹꾹 한번 해주시죠.
꾹꾹. <laughs>
<laughs>